이곳이 남대천입니다. 특별한 볼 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매년 10월달, 11월달이 되면 진풍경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집 나간 연어들이 그 넓은 태평양을 돌아와 올라오는 것입니다. 사진을 한 장 더 보여주십시오. 바로 연어입니다. 어릴 때 상류에서, 남대천 상류에서 부화해가지고 강을 따라 쭉 내려갑니다. 그리고 태평양을 엄청 많이 돌아다니다가 이제 알을 낳기 위해 남대천 상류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이 연어가 기본적으로 헤엄치는 그 거리가 16,000에서 2만 킬로 정도 됩니다. 그리고 많게는 4만 킬로 정도를 헤엄친다고 합니다. 신기한 건 뭐냐면 아주 어릴 때 상류에서 태평양으로 내려간 이 치어인 연어가 성인이 되었을 때 어떻게 자신의 고향을 찾아올까? 이 연어는 아주 특별하게 자신의 고향을 찾아 올라온다고 합니다. 한동안 이 연어가 돌아오지 않을 때는 남대천이 아주 조용한 한 시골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연어가 돌아오자 마을에서는 축제 분위기였답니다. 연어가 돌아왔다고? 연어가 돌아왔어 하면서 축제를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연어가 자신의 고향을 떠나 멀리 헤엄치다 다시 돌아오는 이러한 물고기, 연어 같은 물고기를 회귀성 어류라고 합니다. 회귀성 어류. 회귀성 어류는 우리들에게 아주 반가움의 소식이고 즐거움을 줍니다. 하지만 신앙의 회귀성은 우리가 조심해야 할 부분입니다. 신앙의 회귀성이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다시 옛날 본성으로, 옛날 자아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히브리서 이 본문의 배경은 신앙의 회귀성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으로 태어납니다. 율법과 유대인의 전통을 지키며 교육을 받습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엄격한 교육을 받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의 복음을 듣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아주 뜨거운 열정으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복음의 박해가 시작되고 동족들로부터 많은 지탄을 받습니다. 심지어 야, 너희들 이단이지, 너희들 잘못된 거야 하면서 조롱과 멸시까지 당한다고 합니다. 순간 많은 유대인들, 많은 친구들, 많은 동족들이 자신들을 향해 비난을 하자 자신이 믿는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인가 의심을 하기 시작하고 의구심으로 신앙의 혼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수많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갈등을 하면서 심지어 옛날로 돌아가야 되는 게 아닌가, 옛날 유대의 전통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믿음의 속성들이 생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내용을 통해 예수님이 참 메시아라는 것, 예수님이 정말 이 땅을 위해 오신 메시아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우월성을 강조하고 그리고 성도들의 신앙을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브리서 11장에는 믿음으로 살아왔던 선진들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는 그들을 향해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왔던 이들을 향해 구름 같은 증인들이 있다 했습니다. 아브라함을 비롯하여 노아, 수많은 인물들이 거론됩니다. 그런 인물들이 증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인들이 바로 이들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11장 38절에는 이렇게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을 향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온갖 핍박이 있었고 온갖 어려움이 있었지만 세상에 나아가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았던 이 사람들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중간중간마다 타협할 수 있었습니다. 옛날 본성으로 더 좋은 자리로 갈 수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너희들 신념을 버리면 성공할 수 있어. 너희들 예수님 부인하면 살아갈 수 있어. 부자가 될 수 있어. 이런 유혹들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뿌리치고 더 나은 본향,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보며 그 모든 것들을 이겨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그리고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 하나님의 증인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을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즉시 성령을 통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부인하지만 부인할 수 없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증인의 삶은 너무나 너무나 힘이 듭니다. 괴롭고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회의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독자들의 상황을 보면 이해가 갈 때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괴로운 나머지, 너무너무 박해가 심한 나머지 세상과 타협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수도 없이 타협을 했을 것입니다. 수도 없이 세상의 욕심, 나의 정욕을 쫓아갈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그런 부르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하나님 앞에 인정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먼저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성경에는 약 2197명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물론 제가 이 숫자를 세알린 건 아닙니다. 이 숫자를 세알린 건 굉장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1000명 이상이 넘어가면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다 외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목장에서 즐겨 불렀던 찬송가 1, 2절을 20곡 외우는 것도 아이고야 아이고야 하는 소리가 사무실까지 들려옵니다. 심지어 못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도울 수 있는 방법, 제가 대신 암송할 수는 없으니까 악보를 만들어 드린 겁니다. 우리의 한계가 그렇습니다. 즐겨 불렀던 그 찬송가 가사도 외우라니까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만약 제가 중고등부를 담당했다면 좀 심한 말로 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찬송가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을 하나님의 마음이라 생각하고 한번 암송하고 외우시기 바랍니다. 물론 성탄절 그 페스티벌에 어떻게 이 암송한 찬송 가사들이 이제 게임으로 활용될지는 저는 모릅니다. 하지만 무조건 외워보는 겁니다. 그날 열심히 외운 사람들에게는 나름대로의 열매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무튼 성경에 기록된 것을 암송하는 것, 사람들 인물을 알아가는 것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정말 큰 맘 먹고 숫자를 세알렸습니다. 2197명.
여러분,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정말 유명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오늘날까지 얼마나 위대한 인물로 추앙받는지 생각해보면 대단합니다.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이 세계 종교가 다 아브라함을 존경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유대교와 이슬람교, 아랍인들은 그 아브라함이 자신들의 조상이라고까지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가자 지구에서 유대인들과 이 팔레스타인들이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들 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라는 겁니다. 다 자기들은 아브라함의 자녀라는 것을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만큼 오늘까지 아브라함이라는 그 이름 자체에는 존경과 사랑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하루아침에 존경받는 믿음을 가진 게 아니었습니다. 넘어지고 넘어집니다. 수도 없이 고생을 많이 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합니다. 너 독자 이삭을 내게 바쳐라. 아브라함은 아무 소리 없이 묵묵하게 순종을 합니다. 그랬더니 창세기 22장 12절에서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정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 장면이 아브라함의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명예를 얻었다 하더라도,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실패한 것처럼 보여도, 모든 것을 잃었다 하여도 하나님께서 인정하면 그 사람은 성공한 인생을 살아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유언비적인 서신을 보냈습니다. 그 중에 디모데후서 2장 15절 말씀을 보면, 디모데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인정된 자로. 여러분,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 앞에 인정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했습니다. 젊은 디모데에게 열정이 있고 많은 것을 가졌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인정된 삶으로 모든 것을 헌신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정, 하나님을 향한 고귀한 섬김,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내려놓음, 그러한 삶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 우리의 신앙에 위기가 오고 우리의 신앙에 갈등이 생기는 순간 우리는 타협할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볼 수 있는 장면들, 시험 기간이 되면 학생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시험 기간이 되면 학생들이 학원을 갑니다. 학원 선생님이 주님인 양 선생님을 의지하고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저도 중고등부를 섬긴 적이 있습니다. 한 10년 동안 섬기는데 서울 지역에서는 한 달 전부터 학생들이 볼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심해서 하루는 담임 목사님께서 저를 부르십니다. 오늘 몇 명이 출석했냐? 그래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부터 목사님이 틈만 나면 오후 예배 시간에 결석한 학생들 이름 불러갑니다. 이 어머니들 손 들어보세요. 아이들 어디 갔습니까? 아이들 하나님께 맡기기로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3년을 그러니까 시험 전날에도 90% 이상 출석을 합니다. 심지어 학생들 사이에 시험 기간 앞에 예배 드리지 않으면 부끄럽지 않냐, 자기들 스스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이 없이는 우리는 매 순간 타협할 수밖에 없습니다. 매 순간 위협을 당하고 어려우면 승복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성도가 아니라 매 순간 세상에게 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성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치는 것은요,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보다 더 힘듭니다. 여러분, 자녀를 하나님 앞에 바치라고 하면 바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집사님, 장로님하고 교회 버스를 타고 집으로 오는 길에 어떤 장로님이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권사님, 아들 두 명을 하나님의 종으로 헌신하게 되니까 너무 기쁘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니까 저희 어머니가 그런 말을 합니다. 장로님, 장로님 아들도 바쳐보시라고. 기쁨이 있는지. 부모님은 항상 염려와 걱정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브라함은 100세에 얻은 독자 이삭을 아무 소리 없이 바쳤습니다. 그렇게 바칠 수 있었던 것은 언약을 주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놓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한 시간 학원 가지 않더라도, 내가 주일날 빠지지 않고 손해본다 하더라도 주일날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의 시간, 그 약속의 시간, 그 예배 시간을 지키기 위해 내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다짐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과 다짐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기도를 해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점점 부패하고 타락합니다. 점점 우리를 유혹하는 그런 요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잠시 한순간 우리가 정신을 내려놓으면 어느덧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참고 기다려야 됩니다. 히브리서 11장을 보면 노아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다들 노아 할아버지라고 말합니다. 이 노아라는 인물은 정말 대단한 분이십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 온 가족이 함께 힘을 합쳐 방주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설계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 배를 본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셨기에 온 가족 8명이 방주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방주 만드는 기간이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1, 2년이 아닙니다. 어떤 학자에 의하면 이 방주 만드는 기간이 70년, 80년, 많게는 120년이었습니다. 당시에 하늘에서 비가 내려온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묵묵하게 방주 만드는 노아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졌겠습니까? 조롱하고 멸시합니다. 야, 어떻게 하늘에서 비가 내려? 야, 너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방주 30년 지나고 계속해서 방주를 만드는 노아를 생각해 보십시오. 정신 나갔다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교회 앞마당에서 계속 삽질을 한다 해보십시오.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는 겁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노아는 당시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이 모습이 당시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었습니다. 미쳤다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방주가 다 짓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세상이 깜짝 놀랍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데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물이 잠기기 시작하고 나중에는 온 세상이 물바다로 뒤덮였습니다. 그리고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했더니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됩니다. 노아를 비난하고 조롱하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7절에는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여러분, 세상이 멸시를 하고 조롱을 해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때를 참고 버티고 버티면 반드시 하나님이 그때에 놀라운 일들을 해나가십니다. 바보처럼 미련한 사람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묵묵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정말 지혜 있는 자는 창의성이 있고 그 상황에 따라 변화를 해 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묵묵하게 자신의 길에 버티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묵묵하게 살아가는 그 사람들, 바로 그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하며 우리 자녀들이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런 모든 일을 그리고 이런 모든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과 싸워야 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신뢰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과 싸워야 됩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가장 큰 적은 바로 내 안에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출간된 찰스 스탠리 목사님이 쓴 지뢰라는 책이 있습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너무 딱딱해 보입니다. 이 찰스 스탠리 목사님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를 위협하는 그 요소들 9가지를 열거합니다. 교만, 질투, 자신감, 타협, 용서 못하는 것, 실망, 두려움, 음행, 게으름. 이것이 우리 신앙의 지뢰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뢰가 뭔지 아십니까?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나 밟으면 우리가 생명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우리 다리가 부러질 수도 있고 장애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영적인 이러한 지뢰들을 밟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지뢰는 보이지 않는 우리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기 자신과 싸워 이겨나가야 됩니다. 우리 안에 개인적으로 다 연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교만, 어떤 분에게는 질투, 어떤 분에게는 용서 못하는 것, 어떤 분에게는 타협하는 것, 어떤 분에게는 두려워하는 것.
여러분, 우리 자신은 우리 자신을 생각할 때 나의 연약한 부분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의 이러한 부분을 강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예수님 닮아갈 수 있는 마음으로 허락해 주십시오. 내가 죽고 예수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뜻 안에서 채워줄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에스더 4장을 보면 두려움에 떠는 한 여성이 있습니다. 바로 에스더입니다. 에스더는 왕후로 굉장히 높은 지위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에스더는 자신의 민족이 다 멸망을 당하는 그 위기 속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 놓여져 있습니다. 당시 왕후라 하더라도 왕이 부르지 않으면 왕후 스스로 왕 앞에 나갈 수 없습니다. 잘못했다가는 폐위가 되고 잘못했다가는 자신의 목숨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왕 앞에 나가지를 못합니다. 당시 하만이라는 사람이 유다인들을 멸하기 위해 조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유다인들은 그 조서의 내용대로 다 처형을 당해야 됩니다. 왕후인 에스더는 자신의 민족이 다 멸절당하는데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그때 모르드개가 에스더 앞에 나갑니다. 그러면서 에스더를 향해 내가 왕후의 자리가 있는 것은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네가 왕후에 앉아있는 이 때가 지금 이 때를 위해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게 아니냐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르드개의 말을 듣고 에스더가 결단을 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고 왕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로 하만이 처형을 당하게 되고 수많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자신 안에 두려움을 벗어버리고 담대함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해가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통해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를 통해 실망하지 않으십니다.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아, 너 괜히 불렀어, 이런 마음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가지고 처음에 기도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 저 부르시면 하나님 후회하실 텐데요. 이렇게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너무 저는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너무너무 보여줄 게 없기 때문입니다. 말도 어눌하고 발음도 안 좋고 노래도 못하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래서 처음으로 하나님 후회하실 수도 있는데 하면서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한 번씩 생각을 합니다. 처음으로 주일학교 사역을 시작할 때 3, 4살, 5, 6살 유치부 아이들, 아무것도 모르는 그 아이들을 앞에 앉혀놓고 설교를 할 때 제일 첫 마디가 뭔지 아십니까? 이거였습니다. 그리고 몇 초 동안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냥 멀뚱멀뚱 쳐다봤습니다. 너무너무 저는 내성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제가 하루만, 한 주만 한번 해보자 그랬던 제가 20년 이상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번씩 담대하게 찬양을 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이 세상에서 모든 사람들이 저에게 아, 너 찬양하면 웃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심지어 저희 집에 누구누구는 연습을 해도 안 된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제 그 말에 절망하지 않습니다. 당연하기 때문에. 그런데 한 번씩 자신감을 가지고 찬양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저에게 잘못됐다, 너 이러면 틀렸다 말을 하더라도 딱 한 사람, 아빠 찬양 잘해. 물론 저는 그 말에 전적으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근데 너무 안타까운 것은 그 말을 하는 아이는 점점 저를 닮아간다는 겁니다. 아무튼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 한 가지만 하더라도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마음으로 여러분 용기를 내고 자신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점점 우리를 다듬어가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면서 그것들을 보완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함께 이 찬양을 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이 찬양을 보면 저 자신을 생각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하나님, 저를 목회자로 부르시면 하나님 후회하실 건데요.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하나님의 계획, 나는 알 수가 없지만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은 나를 사용해 주실 거야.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